할머니, 여수 왔으니깐 야경 보러 가자. 숙소 바로 옆 걸어서 오 분에 있는 해상 케이블카 타면 볼 수 있대.
무조건 봐야지. 야경이 그리 멋지다면서 엘베 타고 올라가는 거요. 음메, 높이가 아찔하네.
할머니, 다리에서만 봐도 너무 멋지지. 오동도에서 산책도 하고 전망대에서 보는 것도 너무 좋대.
이쪽이 케이블카 타러 가는 길이구먼. 엄마, 이건 또 뭐냐? 소원 이런 거 쓰는 건가 보네. 작품같이 해놨다. 많이도 주렁주렁 달렸다, 그치? 잠깐만 할미도 좋은 기운 받고 소원 하나 빌고 가야겠다. 염병 오르막이냐? 천천히 가자. 고양이가 사람들도 안 무서워하고 신기하네.
할머니, 표 끊고 있을게. 오락실 시원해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막상 타려니깐 겁나. 무서워서 옆에 앉으려고 하니깐 같이 앉지도 못하게 하네. 지랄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요? 심장 떨어져 죽는 줄 알았어. 할시 평생 이렇게 멋진 야경은 처음 봐. 홍콩 갔을 때보다 백만 배 더 멋지다.
나도 여수밤바다 노래로 만들었지 이렇게 멋진 줄 상상도 못했어. 낭만포차 돌산대교, 유람선도 한눈에 다 보이고.
환상적이야. 너무 멋지다. 눈으로 직접 보는 거랑 많이 달라서 아쉬워. 화면보다 훨씬 더 아름다워. 여수 오면 이건 꼭 타. 다른 데는 우라질 비싸기만 하고 돈값도 못하더니 이건 돈이 안 아깝네.
할머니, 유람선에서 주말엔 불꽃쇼 하는데 이거 보여주려고 시간 맞춰서 왔어.
아이고, 이쁜 내 새끼 눈물 나려 하네. 고맙다. 불꽃쇼와 밤바다를 같이 보니 훨씬 더 멋져. 할미 너무 행복해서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멋졌다. 내 새끼 때문에 죽기 전 이렇게 좋은 데도 가보고 할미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아. 근데 할미 배고픈데 뭐 먹으러 갈 거야?